오늘 말씀 로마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로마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 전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바울이 믿음으로 얻는 구원을 애써 설명하는 이유가 바로 자기 동족 이스라엘 때문이에요. 바울은 자기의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바울은 자기의 동족 유대인들이 구원받는 방법을 언급하기 전에 이를 방해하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이 그 유대인들이 행위로 의를 얻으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의를 얻으려고 항상 노력했지만 죄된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완성시키셨다는 것을 설파하면서 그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도 의를 얻는다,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구 절과 십 절에서 율법으로 의를 얻지 못하고 믿음으로 의를 얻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것은 예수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이러한 구원의 방법은 어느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다는 것을 전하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해야 불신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으면서 지금 계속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데 듣지 않는 유대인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복음을 믿지 않는 것은 그들에게 전도자가 없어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완악함으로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삼 절에도 인용된 적이 있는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좀 특이한 것은 여기에서 누구든지라는 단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보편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런 믿음의 보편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사 절에서 십 절까지 해서 이미 알려준 대로 유대인에게 복음이 한정되지 않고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해진다는 그 믿음의 보편성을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앞으로 이어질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더욱 확실하게 설명할 준비를 지금 바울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를 믿는 자는 율법을 지켜 의를 얻으려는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보호가 있고 영생이 있고 구속이 있어서 절대 실패하거나 부끄럽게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성도가 예수를 믿으면 부끄러움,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은 천국 간다고 했는데 지옥에 떨어지게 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평생을 그렇게 믿고 살았는데. 예, 좀 부끄러운 일이죠. 예. 그런 일이 없이 반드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그랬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 십일 절에서 바울이 강조하면서 표현한 믿음의 보편성에 대한 이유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여기 한글 성경에는 없는데요. 원문이나 그 영어 성경에 보면은 for there is라 그렇게 그 서두에 왜냐하면 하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그렇지만 어, 성경은 구약에서부터 일관되게 구원이 이방인들이 배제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 중에서 유대교로 이렇게 개종하는 사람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도 할례를 주고 그러면서 자기들의 공동체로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특혜를 받고 또 인정을 받는 것은 순수혈통 유대인들만 선민이라는 그런 그 의식이 있어서 항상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이방인들도 유대교로 들어와서 할례를 받았지만 그래도 너희들은 여전히 이방인이고 우리는 순수, 참으로 우리는 약속받은 선민이다. 그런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이 믿음의 도에 있어서 결코 유대인들이 우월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는 이 막힌 담을 헐고 이 땅의 진정한 평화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오셔가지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가깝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서로 끈끈하게 해주려고 그러셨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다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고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려고 오셨는데 우리 같은 믿음의 이 권속들끼리 이렇게 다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항상 이러한 공동체 의식, 예, 하나 된 것. 에베소서에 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 된 것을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 되라가 아니에요. 이미 우리는 하나 된 것인데 그 하나 된 것을 우리가 성령 안에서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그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그 우월주로 인해서 이방인들을 차별하고 막 이러한 것들을 보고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 됐다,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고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데 있어서도 할례자든지 무할례자든지 구별될 수 없다고 전하고 있어요. 똑같은 원리로 바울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주가 되셨다, 이 말씀을 오늘 이 말씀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다 그랬어요. 여기에 부요하시도다, 이 말씀이 구원의 특징으로 지금 묘사가 되고 있는 것은요, 창조주이시고 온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그 부요함을 예수님께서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이 그 풍성하신 예수님의 부요함을 은혜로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그 부요함에 참여하는 거예요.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이 필연적으로 겪게 된 이 결핍, 부족함에서 해방되어서 진정한 풍요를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구원의 상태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먼저도 말씀드렸지만요, 영생은요, 그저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생명도 영원하지만요, 모든 것이 영원한 거예요. 이 풍족함, 이 풍성함, 사랑도, 사랑도 영원하고 긍휼도 영원하고, 영원한 끝없는 풍족함, 이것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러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구원받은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바로 눈앞에 있는 거 가지고 막 아까워가지고, 예? 또 막 눈앞에 있는 그, 그 짧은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우리가 아둥바둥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요, 이미 저 영원한 풍성한 세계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십 장 십 절 말씀이 앞에 있는 말씀을 반복해서 동시에 강조하면서 요약한 것처럼요, 요거 십삼 절 말씀도 앞에 나와 있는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요약하고 있어요. 여기서 바울은 구약의 그 요엘 이 장 삼십이 절 말씀을 인용해서 구원받는 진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엘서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표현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의미로 쓰이고 있지만, 여기 바울은 이걸 보다 좀 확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영광과 동일한 영광을 받으실 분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으면서요, 지금 예수님께 이 말씀을 적용하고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신약 여러 곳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보고 예수님께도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을 드릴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이런 사실들로 신약 성경에 기록된 초대 교회 시대에도 이미 이스라엘과 맺었던 하나님의 언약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그들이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초대교회 시대 때부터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하는 이 표현은 예수를 자신의 주로 삼아서 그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겠다는 신앙 고백이 되었었습니다. 특히 공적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표식으로 세례를 받을 때, 세례문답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순서가 있었다고 해요. 십사 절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구원이 오직 믿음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바울은요, 이제 여기 십사 절하고 십오 절에서 전도의 문제로 이 논의를 이제 전환하면서 전도의 과정을 구체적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를 보내는 목적 중에 자신이 앞으로 서바나, 그러니까 스페인이죠. 스페인을 선교하러 갈 것인데 어, 그것을 지원해 줄 것을 로마 교회에 요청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로마서 처음 시작할 때 로마서 개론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당시에 그 서바나 땅을 땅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전파라는 그 말씀이 거기까지 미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와 같이 에베소 교회가 그 선교의 그 전초기지가 된 것 같이 서바나를 선교하기 위해서 이 로마 교회가 전초기지가 되어줄 것을 지금 요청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아, 안디옥 교회가, <laughs> 에베소 교회가 아니고 안디옥 교회가 여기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그랬습니다. 마음으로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을 언급한 그 십 절 말씀을 이렇게 고려해 볼 때 바울은 그리스도를 부르기에 앞서서 그 믿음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를 부르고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대상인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 또 나와 자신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알아야 내가 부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생기기 위해서 먼저 이 복음을 들어야 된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듣지도 못하고 무엇을 믿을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바로 나오잖아요. 그리스도를 믿으려면 먼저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고 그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복음에 대한 지식이 반드시 듣는 방법을 통해서만 얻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당시 초대교회 상황이 그랬습니다. 어, 당시에는 신약성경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죠. 그리고 이 어떤 시기인가 하면은 갈라디아 교회 그러면은 갈라디아라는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교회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서신서를 보내면요, 이 서신서가 그 교회들을 다니면서 그거를 읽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당시의 사람들은 그 뭐 히브리 성경도 그렇게 남아있지도 않고, 그리고 이 서신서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읽고서 또 바울이나 사도들에게 전달을, 복음을 전해받은 사람들로 인해서 전달받았을 때, 들려줬을 때 그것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씀의 선포 아니면은 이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져서 그들이 믿을 수 있게 되는 첩경이 된다는 것을 지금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듣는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복음을 들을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바로 또 이어서 나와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을 것이냐.
이 말씀을 부르심, 믿음, 들음 이렇게 연결되는 그 일반적인 구원의 과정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특별히 바울은 자신이 아니더라도 말씀을 전하는 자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당시에 사도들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고요, 집사들도 전했고 혹은 이름 없는 수많은 전도자들이 그 자신의 생업을 따라서 주거지를 이동하고 여행할 때마다 이 복음을 전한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명이 지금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전도해야 돼요. 전도. 누구든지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복음을 듣고 그로 인해서 믿음이 생기게 되고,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잖아요. 십오 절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무슨 말일까요? 전도의 마지막 단계면서요, 근본적인 면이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자기 스스로 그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내서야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내심에 해당하는 헬라어가요, 아포스탈로신인데, 이 단어가 바울이 자기가 사도라는 거를 변론할 때 그때 이 단어를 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단어가 바울이 자기 생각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사도는 뭐예요? 예수님의 부름을, 직접 부름을 받은 자이잖아요. 자기를 보내신 분의 메시지를 내가 그대로 전달하는 대리자라는 그 사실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보내심이 예수님의 열두 사도의 특별한 직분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먼저 이 표현은요, 예수님에 의해서 보내진 예수님에게도 적용이 되고 있어요. 네, 이 단어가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도 또 이 바나바에게도 이 단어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주의 형제 야고보에게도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고, 실라에게도 디모데에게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구절 역시 앞절과 마찬가지로 바울의 사도직만 한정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사람들은 전부 다 이 복음을 전할, 예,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도는 목사나 뭐 특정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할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기 기록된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여, 어, 자들의 발이여 한 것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전한 복음의 내용을 구약을 지금 인용하면서 어, 맺고 있어요. 이 말씀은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을 인용한 말씀인데요. 바빌론 포로에서 이스라엘이 회복이 가까웠다는 것을 선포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구약의 문맥을 바울이 지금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하고 연결시키기 위해서 헬라어 칠십 인역을 사용하지 않고 히브리 본문을 직접 지금 가져다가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역사적인 이스라엘이 회복하는 예언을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관련시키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과 진정한 그 해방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바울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사야서 본문에서 밝히고 있는 원래의 의미는 바벨론에서 해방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가지고 달려가는, 달려가, 달려서 산을 넘어가는 그러한 표현인데, 이처럼 본문은요, 전도자들의 이 뜨거운 열정이 생동할 때에 복음이 이방인에게 급속하게 전파될 것을 전하고 있어요. 궁극적으로 유대인들에게도 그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다는 그 바울의 그 소망이 지금 여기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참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예, 참 소중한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구원의 방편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함에 있어서 그 택한 자에게 먼저 전도자를 보내시죠. 그죠? 전도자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택한 자는 전도자에게서 복음을 듣고 그래서 믿게 되는 거예요. 택한 자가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받게 하신 것으로 해서 이 다섯 가지 정도 되는 과정이 모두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한 자는 구원받도록 예정하셨기 때문에 복음을 뭐 전하지 않아도 어차피 구원받을 거 아니냐. 그리고 불택자는 아무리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뭐 그 사람 뭐 믿지 않으니까 구원 못 받을 거 아니냐. 왜 우리가 굳이 애써서 전해야 되느냐. 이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한 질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은 빼먹은 게 있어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택자를 구원하기로 예정할 때에 방금 얘기한 그 다섯 가지 있잖아요. 그 다섯 가지 그 방법을 그것도 다 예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전도하는 과정까지, 예? 하나님께서 다 예정하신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한 말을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전도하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뭐라 그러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과, 예, 온 유대 땅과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죠. 예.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되리라. 되리라는 뭐예요? 너희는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을 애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증인의 역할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을 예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증인의 사명이 있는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들에게 이미 그 명령이 주어져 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요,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화가 있다 그랬습니다. 화가. 불택자들에게 전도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마지막 심판 때에 그들이, 예, 부인하지 못하게, 하나님 나를 택하지 않아서 내가 안 믿은 건데, <laughs> 내가 <laughs> 예전에 저 소월령이라는 사람이 너한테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느냐 얘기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핑계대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도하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누구나 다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이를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전도는 성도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그 지상 명령이고 책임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그리고 전도하는 것은요, 전도하는 사람 자신이 영적 성장을 이루는 어떤 비결 중에 하나고 사랑을 실천하는 아주 중요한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고요. 또 그에게 영생을 주는 일이잖아요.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이렇게 복음운동에 참여하는 사람은요, 아름다운 사람이고 하나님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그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발걸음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이 지상명령을 우리들이 귀하게 여기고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사역에 전심전력을 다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높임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모두 믿음의 길로 들어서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러한 일에 일비지역을 잘 감당하는 아버지의 귀한 권속들이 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